2019 백상예술대상 압도적인 화제성 스카이캐슬 4관왕 최다 수상 쾌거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매일홈스쿨입니다. 얼마 전 대한민국을 시끌시끌하게 했던 드라마 스카이캐슬 기억하시나요? 드라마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학벌이 새로운 계급이 되어버린 현 사회의 부끄러운 민낯을 꼬집는 내용이었습니다. 스카이캐슬을 통해 알려진 입시 코디라는 직업이 많은 수험생을 둔 학부모의 이목을 끌었고 드라마 직후 관심이 증폭되었습니다. 하지만 드라마의 엔딩은 입시 코디가 만들어준 미래가 아닌 스스로가 주인공이 되어 각자의 미래를 찾아가는 모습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학생 스스로가 주체가 되는 교육법, 혼자서도 실천할 수 있는 학습법이 이 사회를 밝고 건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매일홈스쿨은 입시 코디가 아닌 선생님이 멘토가 되어 학생에게 필요한 학습과 입시 멘토링을 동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입시 코디에 현혹되지 마시고 건강한 수업으로 학생들에게 스스로 할 수 있는 힘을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최근 매일홈스쿨에 새로 합류하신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수학 과목 박희나 선생님, 영어 과목의 박희양 선생님, 초등학생들에게 인기 많은 박웅빈 선생님이십니다. 실력과 열정을 갖춘 선생님들과 수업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매일홈스쿨로 연락주세요. 무료 체험 수업을 통해 최고의 선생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입니다.